안녕하세요. 제가 월적립 매수를 하고 있는 계좌의 9개월 기록입니다. 이번 영상은 월적립 매수 현황에 대해서 올리는 첫 영상이다 보니 월간 기록보다는 전체적인 소개 영상에 가깝습니다. 일단 그래프부터 보여드릴게요. 밑에 파란색으로 칠해진 이 영역이 투자 원금이고 빨간색 실선이 평가금입니다. 9월 마감을 기준으로 투자 원금이 2130만원, 평가금이 2354만원으로 10.53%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5월까지는 평가금이 투자 원금 밑에 깔려 있었는데 지금은 거리를 좀 벌린 모습입니다. 앞으로 언젠가는 다시 원금 손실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은퇴 시점까지 장기적으로 보고 가져가는 계좌인 만큼 일희일비하지 않고 꾸준함으로 밀어붙일 생각입니다. 이 점선으로 표시된 S&P 500, 나스닥 100, 코스피는 매달 적립한 같은 투자 원금으로 제가 직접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지 않고 해당 지수에 투자했더라면 어떻게 됐을지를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 적어도 제가 이 <laughs> 코스피는 이기고 있네요. 자세한 포트폴리오 및 비중은 매주 올리고 있는 투자 기록 영상들을 참조해주세요. 시기와 기간 설정에 따라서 80%에서 90% 정도까지 정확한 수치는 다 다르지만 대부분의 액티브한 운용을 하는 펀드 매니저가 시장 대표 지수인 S&P 500의 성과를 이기지 못한다는 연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S&P 500의 성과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또 한 건 추가적으로 증명을 한 것 같네요. 다만 저의 목표는 이 총 수익률을 높여서 시장을 따라가거나 상회하는 것보다는 꾸준한 현금 흐름, 즉 월배당 구조를 만들고 이 배당금을 인플레이션을 커버할 만큼 매년 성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방향성이 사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시장지수 수익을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 계좌의 목표는 이렇습니다. 주 목표는 생활비를 상회하는 안정적인 월배당 구조를 만들어서 평생 노동하지 않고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요. 부차적인 목표는 인플레이션을 상회하는 배당 성장을 이루어서 매년 실질 구매력이 늘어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는 최대한 빠른 은퇴를 목표로 안정적이고 지속 성장하는 월배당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힘쓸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계좌 운용에 있어서 스스로 지키고자 정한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월배당 200만원 달성 전까지는 1원도 출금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 매년 1200만원씩 입금을 할 예정입니다. 또 세 번째로 매월 SCHD와 QQQ 또는 그 ETF들의 유사 상품을 4대1 비율로 매수하는 것입니다. 달에 100만원씩 입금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유동적으로 운용할 수 있게끔 연에 1200만원 입금하는 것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래프의 투자 원금이 매끄러운 직선으로 상승하지 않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제가 이 계좌의 포트폴리오에서 메인으로 가져가고 있는 것은 SCHD와 QQQ입니다. 과거 데이터가 미래 성과를 보장하진 않지만 과거 데이터상으로 SCHD와 QQQ의 조합은 다른 지수들보다 저변동성으로 안정적이고 전체 성과도 나쁘지 않았으며 배당 성장도 잘 해온 저에게 잘 맞는 조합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다만 입금하는 모든 금액을 저 조합에 전부 투자하는 것은 아니고 가끔씩 개별주도 사곤 합니다. 입금 금액의 최소 얼마 정도를 SCHD QQQ 조합에 넣어야 한다는 규칙을 아직 정하지는 않았으나 사실 이런 규칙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어 내년부터는 규칙 개선을 조금 더 할 생각이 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이 계좌에서 받은 배당금 그래프입니다. 중간에 10만원이 넘은 배당을 받았던 이 시기는 원금 손실을 불사하면서까지 초고배당을 지급하는 QQQY 등의 ETF에 손대서 뻥튀기 되어 보이는 것입니다. 더 안정적이고 성장 가능성 있는 진짜 배기 순살 배당은 이 7월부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계좌를 운용함에 있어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지 못했기도 했고 여러 가지 배우는 과정에서 시행착오도 많았어서 지금까지도 구성 종목이 어지럽게 바뀌어 왔습니다. 이 8만원을 보면은 제가 1차 목표로 하는 200만원까지 가기는 한참 멀었죠. 사실 이 영상에서 제 구체적인 액수를 처음 보여드리는데요. 2천만원이라는 투자 원금도 8만원이라는 배당도 너무 자그마해서 <laughs> 사실 좀 부끄럽습니다. 저는 지금 20대 중반이고 아직 대학을 졸업하지 못한 데다가 변변찮은 직업도 없는 무직 고졸 상태입니다. 취업도 하기 전에 은퇴 타령을 하다니 좀 우습죠? 돈을 굴리는 데 있어서 리스크와 기대 수익률은 늘 비례하는 관계입니다. 가령 기대 수익률을 높이고자 하면 리스크도 따라서 올라가고 리스크를 낮추고자 하면 기대 수익률도 따라서 내려가는 식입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변수만 추가한다면 리스크는 낮추고 기대 수익률은 높이는 꿈같은 일이 가능해집니다. 바로 시간입니다. 장기 투자를 할수록 기대 수익률이 높아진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이건 과거 데이터로도 증명이 가능합니다. 돈도 없고 리스크도 감당하고 싶지 않은 저에게는 젊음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20대부터 적립식으로 계좌를 굴려나갈 수 있다는 점은 제가 가진 최대 장점입니다. 노동소득이 급격히 많아지는 30대, 슬슬 은퇴에 대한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40대에 주식을 처음 시작하고 그때부터 공부를 해서 은퇴 대비를 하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 분들은 저보다 가지고 계신 자금이 비교도 안 되게 많을지라도 제가 가진 이 시간의 10년, 20년 메리트, 이 어드밴티지는 절대로 따라가실 수가 없습니다. S&P 500은 지난 10년간 3배 가까이 상승했고 나스닥 100은 지난 10년간 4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저는 시장이 오르면 오르는 대로, 내리면 내리는 대로 적립식으로 매수해가며 이 장기 우상향하는 시장의 성장을 먹고 함께 자랄 생각입니다. 혹시 제가 첫 번째 보여드린 이 그래프에서 조금 이상한 점을 눈치채셨나요? 시작 지점이 0원이 아닌 1200만원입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2020년 10월에 처음 시작했고 이제 5년차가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전부터 쓰는 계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하는 월적립 계좌를 본격적으로 활용한 것은 이 표에 나오지 않는 2022년경부터인데요. 그때는 돈을 빼기도 하고 매월 꾸준히 입금 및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어서 월 적립식 투자라고 부르기 어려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월 적립 투자를 하기로 강하게 마음먹은 작년 23년 9월부터 각종 정비 과정을 거쳐서 12월 말까지 1200만 원을 투자 원금으로 맞춰서 2023년 동안에 1년분을 입금한 것으로 치고 2024년 1월부터 깔끔하게 제대로 된 월 적립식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험과 공부를 통해서 더 확실한 투자 원칙을 정립하고 엄밀한 규칙 하에 이 계좌를 운용해 나가고 싶습니다. 어차피 개인적인 기록용 영상이라 이 외떨어진 유튜브 구석탱이까지 찾아오셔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실 만한 분들은 없겠지만 만약에 있으시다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매주 투자 기록 영상을 올리고 있는 것처럼 이 월적립 매수 영상도 매달 올리면서 성과를 공유드리고 월적립 투자를 목표로 하시는 분께 또 월배당으로 은퇴를 희망하시는 분들께 자그마한 이정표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